천황불사입니다. 오늘 여기 아레나바님이라고 저의 유튜브 시청자분이 저한테 오늘 짱깸뽀를 또 요청하셨어요. 351개 있죠. 근데 일단은 시즌 보상에 요 랜덤 박스가 15개 있다 그래갖고 이거부터 까고 오늘 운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가자. 아, 짱깸뽀 6개. <laughs> 좋습니다. 아, 좋죠. 시작이 좋죠 지금. 에? 4개, 13개. 와, 떡밥 개이득이죠. 에? 일단 돈 벌어들였어요. 제가 1000다이아 벌어들였어요. 에? 아, 이것도 데미지 올라가는 거죠. 이것도 데미지 3억 개, 아, 300억 개. 데미지 14개. 떡밥 453개. 이것도 한 400원 돈 하죠. 200원 돈. 아니, 다이아 <clears throat> 200개 돈. 응? 아, 일단은 한 개 남았는데. 아, 짱깸뽀. 아, 좋습니다. <laughs> 아, 출발이 너무 좋은데 이거. 아, 이거 떡상각인데. 이거 두 개만 더 만들면 안 될까요? 아, 네 개만 더 만들까 안 될까요? 예? 김종환님, 자, 370번 돌리고 싶거든요. <clears throat> 저 이거 더 돌리면 안 될까요? 회복 갑시다. 자, 허락해 주셨어요. 예? 이거 두 번만 뽑으면은 짱깸뽀가 생기죠. 자, 일단은 짱깸뽀 370개. 고속을 킬까 끌까 어떻게 할까요? 이분은 그리고 랭커예요. 100위대여갖고 강하신 분이에요. 아레나바님 상당히 강하신 분이에요. 일단 짱깸뽀를 고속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남자는 뭐다? 보다. 예? 보죠. 자, 갑시다. 왜 이러지? 아, 잠시만요. 일단은 원래 첫 판은 항상 져줘야죠. 예? 첫 판은 항상 져줘야 되고. 자, 가자. 자, 좋습니다. 아, 좋죠. 550만 개. 아, 일단은 출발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예? 자, 가자.
잠시만요. 아, 좋습니다. 기본 공격력 증가유물 좋죠. 예? 아니 왜 이래? 아, 원래 이것도 이겨야 되는 건데. 왜 이래? 왜 이렇게 비기죠? 이겼죠? 아, 5,500개 좋습니다. 아우, 시작이 너무 좋은데요? 아, 이거 성공적인데? 아, 또 이겼습니다. 자, 고구마 이거 갖다 버리고요. 고구마는 있으나 마나 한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고구마 별로 안 좋아요. 예? 이긴 거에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질 때 됐죠 이제. 한번 져주고 이기고 좋습니다. 아, 새우 개꿀띠. 이길 때 됐잖아요. 역시. 아, 일단은 11,000개 벌어들였어요. 네? 좋습니다. 두 번 져주고 5번 이기면 되죠 이제. 한 번 이기고 고구마 버려주세요 이거는. 네? 아, 역시 보는 배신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 보는 배신을 하지 않아요. 예? 한 번 더. 자, 갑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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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역시. 아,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직 170개나 남았는데 다이아를 많이 벌었어요. 아, 또 이겼습니다. 역시 역시 보는 지질 않아요. 예?
역시 보는 여기서 이제 바위 내볼까요? 바위를 한번 내볼게요. 이제 진다고. 바위 내면 져요 이제. 이겼네? 근데 고구마죠? 자, 이제 다시 보러 갑시다. 어? 묵 한번 다시 가볼까요? 막시묵스! 막시묵스! 랭킹1위 막시묵스! 자, 가봅시다. 묵스! 어, 뭐야? 막시묵스님 감사드립니다. <laughs> 자, 가자. 찌 가자. 역시 안되고요. 묵인가? 오늘 묵인 것 같은데? 잠시만요. 막시묵스님 한번 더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막시묵스! 막시보스! 좋습니다. 아, 역시 시간차 공격은, 에? 이길 수가 없어. 에? 제가 이 짱깸뽀를 또 초등학교 때 많이 돌려갖고 메달을 많이 따먹었어요. 에? 자, 갑시다. 오! 잠시만요. 한 번 더 부를게요. 막시묵스! 막시보스! 막시묵스! 역시 막시묵스님은 어떻게 이길 수가 없어. 기적의 주문이죠. 예? 다 함께 외쳐요. 막시묵스! 아, 지셨어요. 제가 좀 성의 없이 해갖고 이제 천황보사 한번 가겠습니다. 천황보사! 역시! 아, 좋습니다. <laughs> 아, 이제 안 해도 되겠는데. 다이아 많이 모았어요. 예? 다이아 많이 모았. 근데 이게 한번 터져줬으면 좋겠는데, 예? 이게 안 터지네요. 자, 가자. 이제 부담 없이 이겼죠. 고구마 이제 부담 없어요. 해드릴 만큼 해드려서 이거 뽑아드렸고, 이거 4번 뽑아드렸죠. 4번. 할 만큼 다 한 거죠. 어? 천황보사! 막시묵스! 역시 막시묵스님은 이길 수가 없어. 어? 기적의 주문이에요. 여러분 짱깸뽀 할 때 막시묵스님 찾으세요. 그러면 이깁니다. 아, 역시. 아, 좋습니다. 일단은 할 거 다 한 거 같아. 예? 할 거 다 한 거 같아요 오늘. 찌도 한번 내볼게요. 에이, 찌, 이 찌질인데 이거 찌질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찌질이 한번 가볼게요. 찌질이 역시 바로 지죠. 자, 마지막 이기길 바라면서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거 제가 550만 개 두 번 먹어드렸어요. 예? 두 번 먹어드리고 다이아를 제가 22,000개를 또 먹어드렸죠. 예? 오늘 굉장히 승률이 좋았어요. 아이템도 잘 나오고 유물은 이거 올려주세요. 이건 제가 안 건드릴게요. 자, 이제 저한테 짱깸뽀, 예? 이거 주문 받습니다. 예? 줄 서서 대기하셔야 될 거예요. 이 영상 올라가는 즉시에 이제 줄 서서 대기하셔야 될 거예요. 기대하시고 저한테 투자해 주세요. 예? 배신하지 않습니다, 저는. 예? 뽑은 다이아로 일반 유물 뽑기요? 지금 요청이 들어왔는데 뽑은 다이아로 일반 유물 뽑기 몇 번 해드려요? 몇 번? 다 해드려요? 아니면 몇 번만 해드려요? 일단 주문 받고 할게요. 몇 번 해드려야 돼요? 득한 다이아 22,000개? 자, 그러면은 27,500 다이아 득했다고? 27,500 다이아 먹었어 나? 5번 먹었다고요? 아, 5번이래요 여러분. 저한테 맡기세요. 저한테 맡겨주시면은 제가 좋은 거 뽑아드릴게요. 자, 가자! 한번 5,000개, 이제 6,000개 썼죠? 11,000개, 16,000개, 21,000개, 26,000개. 됐죠? 딱 됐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 제가 강화해도 될까요? 강화까지 해드릴까요? 이건 어차피 골드니까 필요 없잖아요. 아, 강화도 가겠습니다. 25개. 아, 잘 붙은 거죠? 예? 좋죠? 아, 이거 너무 한꺼번에 하면 재미가 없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니까 망하는데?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하나 올라갔다, 이거. 이건 조졌네요. 이런 거 필요도 없는 거잖아. 이런 거 필요도 없는 건데. 일단 하나 올린 거 죄송해요. 이거 처음에 아다리가, 아, 끝났네. 끝났네요. 자, 그래도 성공적이죠? 네?
그래도 성공적이에요. 예. 성공적이고, 이게 있잖아요. 저희 이것도 있잖아요. 예? 자, 여기서 녹화 중지할게요. 감사합니다. 맡기실 분 저한테 요청해주세요. 생방송으로 바로 해드립니다. 자, 안녕.